이건 대장이 원했던 그림은 아니지만 희망에 의존하는 건 풋내기들이나 하는 짓이지. 들어봐라.
수호자들이 내 비밀 감옥에서 무슨 짓을 꾸미는지 시부 아라스가 알게 되면 바로 공격해올 것이다. 그의 가엾은 분노의 자손들은 죽고 싶어 안달이지. 달콤한 곡물이 될 거다. 수호자가 그걸 모을 때까지 생존한다면 말이지.
이 첨탑을 발견했을 때 이단을 봤다. 하늘의 신전. 난 이것을 파괴하려 했다. 하지만 이제 진실을 알겠다. 그건 죽음의 토대 위에 세워졌다. 검의 사원. 하늘의 전사들도 이 순수한 논리를 존경한다.
우리 의식이 나약함의 포식자, 썩어가는 죽음의 신, 시부 아라스에게 발각됐다. 검의 논리가 더는 군체만 휘두를 수 있는 힘이 아니라는 걸 보여줘라.
네 공물에서 수천 년의 정복을 느낄 수. 군체의 영원한 검은 세상을 정복할 준비가 되었다.
거짓을 말하는 자, 적대자, 숭배자, 내게 공물을 바치면서도 날 부인할 자, 너희 무기를 내게로 겨누라. 난 너희가 창조한 파괴자이다.
모든 분쟁의 소유를 주장하는 시부 아라스는 더 이상 유일한 분화의 군체 신이 아니다. 시부의 소나기에서 곡물을 빼앗아라. 이제는 내 것이다.
너희들의 곡물로 칼날을 날카롭게 갈아 전쟁의 심장을 꿰뚫을 것이다.
너의 폭력으로 날 격상시켜라. 언제나 그랬듯이. 내가 허락하는 위대한 죽음을 맞이할 자격이 있다, 숭배자여. 널 기리기 위해 리바이어던 포식자가 기다린다.
리바이어던 포식자는 그대의 능력을 시험하고 있었던 걸세. 시부의 군단이 모이면 포식자도 함께 돌아오겠지.
어떨 때는 대장이 자기 군단보다 널 더 믿는 것 같다. 그분이 이걸 남기셨다.
수호자들이 내 동생의 공격에서 살아남는다면 그것은 관용 때문이 아닌 흉포성 때문일 것이다. 시부 아라스는 흥분하겠지. 물론 수호자들은 정당방위라 할 거다. 하지만 그런 자기 기만은 오래가지 못한다. 결국은 인정해야만 하겠지.
수호자들도 내 동생만큼 검에 의존해 살아간다는 것. 우리가 사랑하는 이들이 서로 잘 지내는 것은 언제나 보기 좋지. 안 그런가?